안녕하세요. 신뢰와 정직으로 일하며 직원 전원이 자격증이 있는 공인중개사들만 근무하는 상가빌딩 매매 전문 명작공인중개사 대표 부동산형아입니다. 자, 오늘은 부산 사하구 장림동 소재의 메디컬 꼬마 빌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매물 현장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건물이 오늘의 실제 매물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장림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의 역세권 꼬마 빌딩으로서 영상에서 보시듯이 병의원과 약국이 입점해 있는 메디컬 건물입니다. 본 매물이 있는 장림역 주변으로는 메디컬 스트리트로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으로 병의원이 밀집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상권입니다. 약 삼천여 세대 규모의 크고 작은 아파트 단지들과 빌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 배후 세대수는 안정적으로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배후 수요를 품고 있는 오늘의 매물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건물로 전층 공실 없이 만실로 약국과 병의원으로 알차게 임차 구성이 되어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총 매매가 십팔억이라는 나름 소액의 금액으로 정말 보기 힘든 임차 구성을 보여주는 아주 경쟁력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사실 현실적으로 이십억 미만이라는 금액으로 약국과 메디컬이 입점해 있는 건물이 부산에서 과연 몇 개나 되겠냐 하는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이런 임차 구성뿐만 아니라 현재 수익률이 약 삼 점 칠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률 면에서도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영상에서 보시듯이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건물의 내외관 상태도 아주 깔끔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드렸듯이 장림역이 도보 이 분 거리로 가까우며 또 더 가까운 거리에 노선버스까지 있기 때문에 접근성 또한 아주 아주 좋은 꼬마 빌딩이라는 점도 함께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의 꼬마 빌딩은 십억 후반대에서 볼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가진 매물이오니 이십억 미만으로 상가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마시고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통해 본 매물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건물의 스펙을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림동 소재의 매매가 대비 입지 및 수익률 그리고 건물 컨디션까지 좋은 메디컬 꼬마 빌딩을 함께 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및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도 위 번호로 편하게 연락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부동산형아 채널의 최신 매물 정보를 꾸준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